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이 이십사 시 기도입니다. 기도가 아니더라도 무슨 일이든지 오늘 이 제목대로 하면 성공하겠죠. 이십사 시 공부를 생각하면 그 공부가 뭐 분명히 탑이 되겠죠. 내가 이십사 시 내 하는 일을 계속 생각한다면 그 분야의 탑이 되겠죠. 내가 이십사 시 경제를 생각한다. 그 분야의 탑이 되겠죠. 제가 그 캄보디아 갔다 와서 뭐 지난 주간에 신문인가 어디 뉴스를 보니까 뭐 그 삼성그룹 회장이 뭐 오랜만에 뭐 한국에 이제 다시 들어왔다 그러면서 뭐 말을 몇 마디 했는데 그게 화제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래 창조 경제에 대해서 자기가 많이 구상을 하고 왔다. 그걸 이제 전 신문에서 보도를 하고 있죠. 그 사람이 영향력이 실제 있고 회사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가는 회사니까요. 근데 그 사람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이십사 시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 경제와 이십사 시 자기 사업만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누구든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하는 사람 뭐냐? 이십사 시 실패하는 생각만 하는 거예요. 술 중독된 사람이 누구냐? 이십사 시 술 생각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전부 다입니다. 그럼 이십사 시 기도의 축복을 누린다. 반드시 승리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걸 한 가지 꼭 먼저 찾아내야 됩니다. 이십사 시 기도 이전에 한 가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이십사 시 답입니다. 이게 먼저 돼. 자, 이십사 시 어, 기도하려면 제일 먼저 돼야 될 게 있다니까요. 그게 뭐냐? 내가 이십사 시 그리스도라는 답을 체험하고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 어, 설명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어, 여러분 생각 조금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시 기도 이전에 내가 해야 될 게 뭐냐? 이십사 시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내가 답을 누려야 된다. 자, 이건 뭘 말하냐? 제일 중요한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 제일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 영적인 부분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마음에 제일 많이 제가 부딪혀오는 게 이거예요. 아, 이 사람들이 이제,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죠. 정말로 이 부분이 이해가 될까? 실제 이 사람들이 영적인 부분과 이 그리스도라는 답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면 아, 그냥 내가 문제 해결해주고 여러 신 중에 하나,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 종교 중에 하나. 그러니까 아, 다 종교가 많은데 어, 자기 나라에서도 믿는 종교가 있고 오래된 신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뭐 이 정도 생각하겠죠. 그, 뭐 대부분 우리 교회들도 그렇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그래서 실제 그 사람의 문제가 해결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실제 그 개인에게 변화가 안 되고 역사가 아니라, 여러분 이 부분이요 정말로 이해돼 버리면은요, 어제 말씀처럼요 그 개인에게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돼. 하나님이 누구에게 응답하시냐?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이 응답을 누구에게 주셨냐? 내 인생의 문제와 답이 무엇인가를 진짜 아는 자예요. 자, 그 말은 영적인 문제를 알았고 그리스도를 왜 보내야 되는지를 알았고 이 모든 부분에 대한요 중요한 거를요 실제로 얻어버려요. 아, 정말로 이 땅의 문제, 우리 개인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얘기를 진짜 해줘야 된다. 그렇죠? 지금 사람의 문제가 육신의 문제고, 지금 이 땅의 문제가 육신 문제고, 지금 이 땅이 무슨, 어, 무슨 뭐 정치, 경제 문제고, 어, 무슨 공부 문제고, 지식의 문제고, 사람의 문제가 그 문제라면은 이 얘기를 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니고 바로 창세기 삼 장 문제, 바로 당신들의 문제, 당신 나라의 문제, 지금 전 세계 문제가 창세기 삼 장 문제다. 영적인 문제다. 바로 눈에 안 보이는 이 사단에 대한 바로 이 문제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냈다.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 그리스도라는 증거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 일을 하신 분이 딱 한 분이다. 그분이 바로 예수다. 예수는 이스라엘의 신이 아니다. 이 예수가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그 그리스도다.
당신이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당신의 영혼에 빛이 비치고 당신 가정 가문에 있던 모든 어둠이 떠나가는 것이다. 이 말이 실제로 이해될 때요, 그 개인에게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부터 그 사람에게요, 진짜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물론 거꾸로 해도 됩니다. 내가 복음 모르고 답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요, 그런 케이스들을 보니까 거의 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복음 안에서 제대로보다는 자기 어떤 나름대로의 체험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이 답을 딴 거다. 그 이십사 시 답이라는 게 뭐냐? 아, 내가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믿음으로 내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구나. 하나님의 자녀구나. 모든 죄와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받았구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든 일, 모든 사건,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구나. 이제 이게요, 실제로 보여지기 시작할 때요, 그 개인에게 있는 제일 중요한 게요, 영적인 상태, 마음 상태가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설명을 할까가 저는 늘 고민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선생님도 계신데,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은 또 선생님이나 어른들이 어떤 문제를 보면은 아주 쉬운 뭐 수학 문제나 어떤 뭐 문제를 딱 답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아이니까 그 아이 수준에서는 도저히 그걸 이해를 못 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럴 때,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줄까? 이, 이게 답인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줄까? 근데 아무리 설명해도 이 아이가 이제 잘, 잘 이해를 못하면, 이제 그럴 때 좀 답답하거나, 이제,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주면 이 아이가 빨리 이해될까? 우리가 고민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저는, 어, 아무리 생각해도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다. 제 개인을 두고 볼 때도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어제도 메시지 줘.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도 없어요. 내가 캄보디아 현장 저는 가, 가 있으면서요, 내가 지금 여기 와, 왜, 왜 와 있지? 이 나라에 오고 와서 뭐 복음을 전하고 생각도 못했는데 내가 지금 여기 와 있단 말이에요. 그거 하나만 생각할 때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여기 왜 앉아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이 시대에 이 시기에 이 교회에 앉아 있을 거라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측은 했을지 몰라도 없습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제 인생을 볼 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나를 움직이고 나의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누구냐? 하나님이구나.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고 힘이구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뭐냐? 그리스도구나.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다. 이 그리스도 되는 예수를 믿는 내 안에 최고의 축복을 주셨는데 그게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주셨구나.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이번에 핵심제 주셨던 메시지 아닙니까? 저는요, 너무너무 맞는 거 있죠. 거기서 저 답을, 답을 얻어. 아, 이 얘기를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줄까? 그렇죠. 이 답을 알면요, 그때부터 보는 모든 것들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제일 먼저 바뀌어지는 게 뭐냐? 문제, 사건, 사람 관계, 갈등, 어려움 속에서요, 제일 먼저 뭐가 오냐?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 왜냐? 답을 얻었으니까. 그렇죠. 답이 있으니까 그 문제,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요. 전부 답을 우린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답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이것만 찾으면 돼요. 그때부터 뭐가 되어지냐? 이십사 시 여러분 기도가 되어져. 이십사 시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답을 얻었기 때문에. 답을 얻은 우리가 기도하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일렀으되 십칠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이 그리스도의 답을 가진 자가 기도할 때 물 붓듯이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성령이 임하면 미래를 보고 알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 말씀이 성취된 거예요. 어디에 성취됐냐? 마가 다락방에 이 답을 가지고 모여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요 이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라는 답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에 집중하고 복음에 집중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반드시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거기에 제일 중요한 게 이십사 시 기도를 누리는 방법이 이 번 나옵니다. 복음과 말씀에 집중하면서 여러분이요 진짜 하나님만을 딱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요. 요즘에 성경 구절, 복음 성경 구절 삼십구 절에서 말씀에 집중해라, 말씀을 바라봐라. 저는 너무너무 맞다 생각해요. 여러분 진짜 한번 해보세요. 제가 조금 어느 날 이 복음으로 답을, 답이 나서, 아, 내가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봐야겠다. 정말 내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여러분, 근데 그게요, 오 분, 십 분이라도요, 내가 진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내 뇌가 집중하는 그 시간이 있다는 거는요, 굉장한 겁니다. 근데 설, 실제요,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요, 오 분, 십 분을 정말 하나님만 딱 바라보는요, 그게 없어요. 여러분, 왜 여러분이 새벽 기도를 계속하는 게, 왜 정시 기도를 계속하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왜 말씀을 안 돼도 계속 들으라는지 아십니까?
우리 지금 뇌가요, 뇌 말고도 무의식, 잠재의식, 영혼 어마어마한 게 있거든요. 우리 뇌가 그 지금 이번에도 보니까 그 오바, 오바마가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앞으로 뇌 분야를 해야 된다. 결국은 그래서 이 뭐 이 뒤쪽에 있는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뭐 몇 센티미터 요 부분이 결, 모든 미래를 장악한다. 얼핏 그거만. 그래서 앞으로 미국이 이 분야를 하고 그 과학 부분을 해라. 결국은 됩니다. 그게 지금 뭐, 뭐 간질이니 중독이니 이 모든 걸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뇌 호르몬을 조정해서 해야 된다. 그게 결국은 뇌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뇌가요, 이 마음이고 정신 아닙니까? 우리 마음 정신이 어마어마한 건데 전부 지금 분산돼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게 왜 교회 기도하러 앉아있고 예배하러 앉아있지만요, 죄송합니다. 정신 나가 있어요. 나 얼굴 보면 벌써 알아요. 아, 저는 정신 나가 있다. 앉아있는데요, 완전히 딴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저는 성격이 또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좀 부드럽게 좀 이해하고 <laughs> 이러면 되는데 마음이 안타까우니까 자꾸, 왜냐, 나갔는데 정신이, 여러분 자녀가 지금 정신 나가서 으 이러고 앉아있는데 보면은 막 어떤 부모가 마음이 막 기쁘고 막 좋겠습니까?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그거 보면 정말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좀 나가 있어요. 야, 어떤 날 제가 막 눈물이 나요. 자, 제가 인천에서 중고등부 아이들을 하는데요, 찬양을 하는데요, 어떤 여자아이가 왔어요. 그 아이 가정 배경을 알잖아요. 집사람도 알아요. 복음 전하고 막 이랬고 막 애가 귀신이 보이고 막 엄마 아빠 바쁘니까 막 일하고 막, 막 그러죠. 그러니까 여자아이가 방치됐죠. 어느 날 이제 귀신이 보이는 거예요. 보인다고. 그 애가 중학생 돼가지고 와서 예배하고 찬송을 하는데요. 야, 제가요, 찬송하면서 그냥 울었어요. 애 얼굴을 보니까요, 나갔어요, 벌써. 와, 쟤 어떡하지? 쟤 어떡하지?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참, 입을요, 한 번도 못 떼요. 여러분, 교회 와서 한 시간 예배 드리는데 내가 스스로 입을 떼서 찬송을 하고 성경을 어, 못 읽는다. 그게 보통 영적으로 무너진 게 아닙니다. 완전히 나가버렸어요. 지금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부모가 깨달아야 되는데 그 부모도 영적 문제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이한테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 예배 드리는데요, 그 아이 한 팔, 구십 퍼센트는요 이게 나가 있다니까요, 지금. 그렇게 지금 영적 상태가 무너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바꾸는 게 복음 안에서 말씀 가지고서 하나님을 조금 집중할 수 있어요. 그게 오 분, 십 분만 되더라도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완전히 인생이. 근데 하루에 오 분, 십 분을 완전히 내 생각을 내려놓고 진짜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겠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잖아요. 하나님 뭐, 뭐, 뭐 그런 걸 떠나서라도 내 뇌가 내 생각, 근심, 걱정 내려놓고 좋은 생각을 하고 이 명상을 하고 묵상할 때요, 어마어마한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의 역사를 실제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굉장한 치유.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안 돼도 정시기도를 계속하고 복음을 계속 묵상하고 말씀을 자꾸 읽고 암송하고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캄보디아에 가서 감사했던 게 마음이 안타까우면서도 앞에 앞에 목사님이 그 이제 툭툭이 그 오토바이 택시 운전기사를 한 명을 영접을 시켰는데 제가 삼 주째 이제 들어가서 봤는데 어 이분이 좀 다른 거예요. 대부분이 돈만 받으려고 하고 하는데 이 사람이 양심껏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오면은 무조건 값을 올려 불러요. 십 달러면 십오 달러, 이십 달러 불러놓고 하고 그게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도 에이, 기분 나쁘니까 돈 주기 어떤 때는 막 싫고 흥정하고 막 이러는데 이 사람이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하, 하루를 대절해서 쓰면은 하루 한 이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대부분 우리가 말씀 전하러 다니고 다락방 가면은 안 들어오고 그냥 밖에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들어와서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목사님이 이제 크메로 성경을 사줬는데 제가 딱 나가니까요, 그 더운데 빈 시간에 그 오토바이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거기서 성경을 보고 성경을 가서 봤더니 우리가 가르쳐준 구절 성경을 쓰고 암송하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앞으로 이제 이 사람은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도와주면 좋. 계속 데려다니면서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전도학교 하면서 또 메시지 주고 이거 외워라 암송하라 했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제대로 하면은요, 역사 일어나겠죠. 그게 별거 아닌데요. 내가 복음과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조금만 집중하고 바라본다면요, 어마어마한 영적인, 오늘 말씀에 보니까 물 붓듯이 내 영을 내 남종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게 그때 성령 충만함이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자꾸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가 오 분 십 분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제가 왜 자꾸 렘넌트 운동 렘넌트 운동을 하냐. 아까 그 얘기요. 우리 아이들 보면요, 얼마나 여러분 안타깝습니까? 그 저는 진짜 우리 부모들이요, 이 기도해야 된다. 그렇죠. 사무엘을 유치원 때부터 어릴 때부터 성전에서 자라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안 하면 안 돼요. 제사장의 아들인데도 홉니와 비느하스가요, 전혀 복음을 모르고 싶다니까 하나님이요, 사무엘을 아예 젖될 때부터 복음 알고 체험하도록 보내버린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은요, 아이들 속에요, 물 붓듯이 다른 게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넘으면요, 거의 늦다고 봐야 돼요. 벌써 다른 게 머릿속에요, 꽉 들어갑니다. 복음, 영적인 거, 그리스도 안 들어갑니다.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른이 돼서 아이들 문제 온다. 그냥 여러분들 이해하세요. 그걸 당연하다. 그럴 수밖에 없지 않냐. 복음 모르고 내가 어릴 때 복음 안 주고 영적인 걸 몰랐는데 내 자녀에게 당연하다. 진짜 여러분이요, 이걸 알고 렘넌트, 렘넌트들이 어릴 때 복음 알고 말씀 집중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참 이거 보면요 안타까워요. 아이들 진짜 지금 말씀 못 듣고 복음 못 듣고 완전히 이, 이, 이 네피림 문화 속에서요 전혀 복음 없는 영적인 거 없는 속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고 우리 인간에게 영혼이 있고 죽은 이후에 천국 지옥이 있고 사단이 있고 영적인 세계가 있고 영적 사실이 있는데 그건 전혀 모르고 가장 중요한 건 모르고 내 자녀가 공부하고 돈 벌고 결혼하고 직장 가고 사업한다. 안타까움이 없습니까? 저는요 그거만큼 안타까워. 이걸 알아야 되는데 반대로 이 사실을 알고 기도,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요 막 너무너무 그거 안 해요. 어제도 관우가 저한테 와가지고 이제 어 이제 앞으로 좀 바쁘고 이러니까 목사님 서산에 이제 방학할 때까지는 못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공부해. 그러면서 본인 기도 제목을 얘기한 얼마나 제가 어 감사한지요. 그게 되든 안 되든요. 얘가 말씀을 찾고 자기가 막 기도해야겠다. 이거만큼 축복이 없는 거예요. 그게 되든 안 되든 큰 기도 제목을 잡았더라고요. 너무너무 잘 잡았다. 네가 그게 성취 안 돼도 네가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자기 자신을 보고 내가 너무 참 기도 안 하고 복음 안 붙잡고 말씀 안 붙잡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고. 목사님 제가 정말 기도하고 제대로 하고 해야겠다고. 그래, 제가 기도해주고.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자꾸 훈련을 가라, 메시지를 들어라, 이걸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우리의 자녀들이요, 이 복음을 듣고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그 때를 놓고 우리가 그 때를 바라보고 계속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정말 깨닫는 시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정말 붙잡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축복을 먼저 들어요. 그 여러분이 조금만 복음 집중하고 하나님을 정말 바라보며, 그럼 제일 먼저 여러분에게 증거가 옵니다. 그게 뭐냐? 힘을 얻어요. 저는 이거 알고 나서부터 제게 제일 필요한 게 이 힘이요. 그 어제 밤에도요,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 세 시까지를 제가 말씀 생각하고 기도하면서요. 이거 안 하면은요, 저는요, 다른 게 못하겠어요. 이게 제일 좋은 시간이고, 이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요, 은혜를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 축복을 자꾸 누리세요. 그러면서요, 정말 내가 이 축복을 주... 그럼 마지막 삼 번에요. 이십사 시 축복이.
이십사 시 축복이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이 가는 현장 현장마다요, 전도의 문이 보이고 전도의 시간표가 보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 내가 이 복음을 전달해야겠다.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전달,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이번 강단 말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축복하시는가? 답을 가진 자. 하나님이 누구를 축복하시는가? 이 답을 가지고 이십사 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현장에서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가? 하나님이 누구를 축복하시는가? 이 답을 정말로 전달하기 위한 그 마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 어느 정도 응답하시냐? 나실인의 응답을 주신다. 그렇죠. 어느 정도 응답을 하냐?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모든 것들이 무너졌던 그 응답을 주시냐? 어느 정도 응답을 주시냐? 성전을 건축하고도 남는 응답과 축복을 주시는 것이다. 사무엘과 다윗. 여러분이요, 이 말씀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최고로 승리하시고 여러분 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날의 응답, 다락방의 응답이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첫 시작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현장에서 응답되어지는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순절날 임했던 마가다락방의 그 성령의 역사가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고 현장에서 기도하는 우리 사명자들에게 다락방에 임했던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고 성취됐던 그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인생에 답이 없어서 지금 죽어가고 있는 저 현장을 살리며 이 중서부권 모든 사람에게 인간의 문제가 무엇이며 답이 있다는 정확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렘넌트를 마음에 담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렘넌트들에게 태영아 때부터 대학 청년까지 올바른 복음을 증거하며 렘넌트의 발판이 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놓고 마음에 기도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든 사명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껏 렘넌트 운동하고도 남는 오력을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에 지금 나가 공부하며 또 직장 현장, 산업 현장, 또 대학에, 또 초, 중고등학교 학업 현장에 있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에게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복음이 이해되고 기도가 이해되고 전도가 이해되는 삶, 오늘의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